아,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 마칭밴드 활동하신 지는 한 어느 얼마 정도 되셨을까요?
저는 한 달밖에 안 됩니다.
한 달밖에 안 되셨어요. 한 달만 연습하셔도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우리 대구 시민 마칭밴드에서 어, 열심히 함께 음악 활동해 보실 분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집도 간간히 하고 있나요?
예, 그런 줄 알고 있습니다.
어, 모집, 모집도 하고 있고, 뭐 우리 마칭밴드에 들어오기 위해서 특별히 자격 조건이 있다, 이것만 있으면 우리 마칭밴드에 들어와서 함께 하모니를 이룰 수 있다 하는 그런 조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신입이니까 가장 잘 아실 것 같아요.
신입이라서 제일 모릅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신입이라서 가장 잘 알 것 같은데 왜 따끈따끈하니까 뽑힌지. 근데 그럼 본인이 왜 뽑힌지 모르시는 거예요?
네, 백으로 하십니다.
아, 백으로 오시네. <laughs> 네. 어, 백으로 오시고 너무 좋은 백 도셔가지고. 네, 맞네요. 들어온 지 한 달밖에 안 되셔가지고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옷 갖춰 입고 계신데 혼자만 위에 조끼가 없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미처 아직 배송이 덜 돼가지고. 네, 참, 아이고, 동대구 터미널 어딘가 와 있을 낀데, 그지요? 네, 빨리 가갖고 갖고 오고 싶은데 그걸 못 가져와가 지금 요렇게 자 있습니다. 야, 이렇게 많은 자, 많은 분들이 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어, 들고 계신 악기가 색소폰인데 어떤 색소폰이죠?
네, 테너입니다.
테너 색소폰. 자, 옆에 악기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악기는 어떤 악기죠?
유포늄입니다.
자, 한번 들어서 보여주십시오. 야, 이런 악기, 이런 악기입니다. 소리를 한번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야, 이, 이, 이거 생각나죠, 이거? 백고동 소리. 제가 손을 이렇게 할 테니까 뻥 한 번만 해주십시오. 준비, 시작. <laughs> 이렇게 백고동 소리 어, 들을 수 있는 멋진 악기. 그리고 옆에 좀 자주 보는 건데 자주 보지만 이름은 좀 또 모를 수도 있는 악기, 어떤 악기죠?
호른입니다.
호른. 호른은 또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자, 이 소리 들으시면 여러분 뭐가 생각나십니까? 예전에 그 중세시대 때 그 우리 왜 전투 출정할 때 출정할 때 그런 느낌, 이렇게 빵 이렇게 나가는 그런 소리가 좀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중간에 앉으셨는데 이쪽에서 그래도 좀 경력이 좀 있으신?
네.
몇 년 되셨습니까?
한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laughs> 삼 년 됐으면 <laughs> 삼 년이 뭐 부끄러운 숫자도 아니고, 네, 아주 어, 삼 년이시니까 아주 베테랑이시고 공연도 많이 그 다니실 텐데 지금 대구 시민 여기 네, 엑스배너도 이제 올라왔어요. 그린실버 마칭 밴드단, 플룻 색소폰, 클라리넷 트럼펫, 호른, 유포니움, 트럼본, 튜바, 타악기. 이 그러니까 뭐 거의 종합 선물 세트라고 봐도 어, 괜찮겠네요, 그죠? 네, 악기의 종합 선물 세트. 자, 우리 그 삼 년 동안 있으시면서 우리 마칭 밴드에게 어, 좀 특별히 애착이 있을 것 같은데 함께 공연하러 올라온 우리 동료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여기 저 총무님인데 좀. <laughs>
아, <laughs> 본인은 <laughs> 갑자기 마이크가 들어, 어, 저, 저 총무님 저 있는데 저 좀, 예, 자, 총무님이시죠? 네, 안 그래도 보니까 아까 막 여기저기 막 이, 이거 해라, 저 해라 막 이렇게 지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총무님, 어, 우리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시에 이렇게 공연을 하러 올라왔어요. 이제 대구 시민 여러분들만 어, 있는 게 아니라 동구 주민분들도 계시고 대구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계실 텐데 같이 공연을 할 때 긴장하지 말자고 우리 팀원들에게 화이팅하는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지금 한 삼 년, 사 년 정도 됐는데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거 넣어 있어. 이거 넣어 있어. 이거 넣어 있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마이크, 사회자한테 마이크를 뺏는 거는, 사회자한테 마이크를 뺏는 건 전쟁터에서 군인한테 총 뺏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절대 제 마이크는 안 줘요. 예. 꽉 잡고 있을 겁니다.
예, 손잡고. 예, 저희들은 지금 계속 밖에 연주를 많이 마칭 밴드로서 추억을 어, 먹고 사는데요. 저희들은 어, 대구시 행사에 나가서 장려상도 받고 모든 대구시에서 행사하는데 어, 행진을 하면서 하는 그런 밴드입니다. 그래서 같이 할 수 있는 마음이 앉아서도 하지만 연주하지만 같이 다니면서 길거리 행진도 하는 멋진 밴드거든요. 오늘 조금 미흡한 점이 있고 하더라도 우리 연세들이 평균 연령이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그걸 감안하시고 또 그만큼 열심히 많이 연습을 했, 아, 어, 해왔으니까 이쁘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단원들 모두 화이팅!
아, 역시 총무님 말씀도 잘하시고, 예, 말씀 잘하시는 만큼 마이크에 욕심도 있으시고, 예. <laughs> 저한테 갑자기 뭐라, 이거 넣어있어! 마이크 넣어있어! 감사해가지고 <laughs> 얼마나 놀래가지고 제가. <laughs> 아, 저도 예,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여러분들에게 악기가 소중하다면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건 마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악기 뺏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어, 대구에서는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각종 대회에서 시상도 이렇게 많이 하는 우리 마칭밴드단의 공연 이제 곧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악기 자체가 이렇게 햇살이 이렇게 비추니까 전부 다 막 번쩍번쩍 이렇게 빛이 나는데, 네, 지금 들고 계신 어, 요거는 어떻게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예, 클라리넷이라고 합니다.
클라리넷입니다. 네. 좋아요. 아유, 역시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니까 시간도 조금 걸리는 게, 네, 맞죠. 자, 이분들과 참 좋은 곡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섯 곡 정도를 연주를 해주실 거라고 하고요. 소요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네, 걸린다고 하니까요. 그때까지 어, 또 아는 곡이 나오면, 아시는 곡이 나오면 같이 박수 치면서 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됐고요. 이번에는 어느 쪽 확인인가요? 다 됐답니다. 어, 드럼에서 방금 그거는 일 등 발표 전에, 아, 요거는 행진곡. 저보고 빨리 나가란 얘기죠. <laughs> 공연해야 되니까.